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필수 구동사 run과 함께 가는 날, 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날짜 확인부터 할게요. 자, Thursday, Thursday, November 30th, 30 하고 L을 살짝 넣어주시고 30th, 30th, 2023. 자, 오늘의 그 run과 함께하는 구동사는요, 조금 길지만 이해가 굉장히 쉬울 겁니다. 자, run out of something, run out of something. 자, run이 뭐라 했어요? 빠르게 어디론가로 가버리는 그림이라 했죠? 빠르게 가버려요. 자, 근데 어떤 것이 out of 하면은 이제 없어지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밖으로. 그래서 어떤 것이 밖으로 빠르게 없어지는 거니까 뭐예요? 어떤 것에 이게 바깥으로 이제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멀리 가버리는 거예요. 빠르게. 그래서 요건 뜻이 내 뭐뭐를 소진하다, 다 써버리다 이런 뜻이 run out of something이에요. 어떤 것을 이제 빨리 써서 바깥쪽으로 내보내버리니까 소진하다, 다 써버리다 이런 게 바로 run out of something이 됩니다. 자, 요거는 뭐 이제 뭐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평소에 냉장고에서 뭘 자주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우유가 떨어지면 안 돼요. 사실 저는 우유를 못 먹거든요. 저는 이제 소화가 안 돼서 우유 못 먹는데 우리 가온이가 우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유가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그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대화를 하는데 이제 아버지가 보통 장을 보러 많이 가시는데 이제 할머니 이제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한테 우리 우유 다 떨어졌어요. 우리 우유 다 떨어졌어요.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 we 그 다음에 뭔가가 다 떨어졌다 그러면 떨어졌으니까 ran이겠죠. Out of run, ran out of 그 다음에 milk 그냥 쓰시면 돼요. milk 끝입니다. 자, we ran out of milk. We ran out of milk 하면은 우리 우유 다 떨어졌어요. 우리 우유 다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we are running out of gas 이러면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이제 일행한테 we are running out of gas 이러면 우리 기름 거의 다 떨어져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연료라든가 먹는 것들 이런 거 떨어질 때 진짜 많이 쓰거든요. Run out of something. 그래서 그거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져가 이렇게 쓸 때에 이 run out of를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거, 소진하는 것들 지금 이렇게 꼭 만들어 보세요. 저희는 이 우유를 자주 쓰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스, 기름을 이용해서 쓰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자주 소진하는 것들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run과 함께 가보시죠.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